뭔가 내가 온전하게 모든 것들을 다 챙기기가 좀 힘들었다라 소리는 나옵니다. 그 가정 또한도 반듯하게 꾸려나가기 힘들다라 소리가 나오고요. 이렇게 집안이 다 울적하고 우울하고 언어폭행도 폭행이라 그랬습니다. 아빠랑 얘기하니까 너무 답답해 미치겠다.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눠서 얼마나 평소에 관계가 안 좋고 안 좋은 걸 떠나서 얼마나 안 챙겨줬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야 이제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 우리 아빠를 보면은 평생을 내가 한 자리에 가만히 있다라기보단 계속 뭔가 떠도듯이 직업도 이리저리 많이 바뀌었다라 소리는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 내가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내가 온전하게 모든 것들을 다 챙기기가 좀 힘들었다라 소리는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나름 열심히 살기는 살았는데 아빠 보면 눈물이 나요. 뭔가 아빠로서 제가 볼 때 자식도 있는 것 같고요. 와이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내가 이 가정을 건사하고 꾸려나가기 위해서 진짜 애도 많이 쓰고 진짜 힘들어도 진짜 이 악물고 이 자리까지 견뎌는 왔다마는 뭔가 내가 다 모든 것들을 손에 쥐기가 힘들었다라 소리가 나오니 돈도 힘들어, 가정도 힘들어, 자식도 건사하기 힘들었다 소리가 나와요.
혼자 이제 키웠어요. 저는 와이프가 먼저 하늘로 이제 이사를 갔거든요. 투병하다가 갔어요. 혼자 애 딸 둘이서 이제 키웠고 지금은 이제 재혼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 아, 선생님 오시니까 나도 눈물이 나네요.
왜 이런 말을 드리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열심히는 살아왔는데 자식도 내가 건사하기 힘들어, 와이프도 내가 건사하기 힘들어 할 때니 돈은 열심히 아둥바둥 버는데 돈도 막 내가 남들보다 뭔가 다 크게 벌어들이라는 팔자는 아니다 보니 이것저것 고생은 많이 하셨는데, 물론 전 와이프 때문에 사별해서 가정이 조금 위태롭다 하기는 하나 지금 와이프 아까 있던 거 보니까 재혼을 하셨잖아, 그죠? 그 가정 또한도 반듯하게 꾸려나가기 힘들다라 소리가 나오고요. 어떻게 집안에 상문 둔 것 마냥 이렇게 집안이 다 울적하고 우울하고 뭔가 가족이 딱 단합이 되고 즐겁고 웃는 게 아니라 누구 하나 죽어나가도 죽어난 것 마냥 뭔가 다 뭔가 안 좋아요. 이게 애들도 안 좋고요. 아이들도 가슴에 멍을 진 세월이 엄청 길다 그래. 아이들 가슴 속에 멍울이 지고 멍진 게 엄청 길다 그러시거든요.
지금 그래서 재혼한 이제 와이프하고 살아야 되나 어째야 되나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선생님 말씀처럼.
애초에 아빠 결혼을 하면 안 됐었어요. 아빠가 아빠 팔자에 온전하게 좋은 와이프를 거둬서 내가 이 가정을 반듯하게 원래 꾸리기가 힘들어요. 아빠 딴에 와이프를 사랑한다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이 와이프가 뭔가 아이들을 제대로 건사했다라 소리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중요한 건.
애들하고 관계가
안 좋습니다. 너무 안 좋아요. 애들을 때린다라든지 아빠 몰래 뭔가를 학대를 할 만한 어떤 것들이 있었다라든지 언어폭행도 폭행이라 그랬습니다.
때리거나 뭐 했다고 하면 저한테는 엄청 잘했고 제 눈앞에서 엄청 잘했는데 이게 진짜인지 나도 이제 사실 헷갈리는 부분이거든요. 이제 사별한 와이프의 친언니가 이제 애들 이모잖아요. 애들이 이제 이모가 보고 싶다고 하고 또 이모도 애들 보고 싶다 해서 한번 이제 만나서.
근데 아버지, 아빠랑 얘기하니까 너무 답답해 미치겠다. 이게 아빠는 증거를 들이밀어줘서 뭔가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들어요. 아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볼 때 이게 뭔가 정황상이든 뭐가 됐든 이야기를 들었든 분명히 뭔가 있으셨을 거야. 이 와이프에 대한 부분, 아이들에 대한 부분요.
그렇죠. 이제 둘째가 지금 7살이라서 이제 유치원을 다니는데 멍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가 안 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집사람이 그렇게 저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한 줄을 몰랐어요. 보니까 그 정황상 말씀대로 하면 지금 와이프가 애를 때렸다는 건데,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몇 년인데 첫째는 이제 중학생이라서 애가 좀 사춘기라서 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요즘 말로 하면 학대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말이 이제 없었다라고 이제 이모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이게 이제 사실 이제 믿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믿기 어려운 게 아니라 아빠는 이 가정의 우선이 도대체 뭡니까? 그럼 와이프인 거예요. 괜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내가 봤을 땐 이 아이가 그래도 이모한테는 어떤 편한 마음에 울컥한 마음에 뭔가 이야기를 분명히 하신 거는 같아. 근데 이모도 아직 본인이 우리 아빠 애가 조심스럽다 보니까 조금 애둘러 얘기한 거는 같거든요. 나름 눈치를 보다 보면 좀 둘러서 얘기는 했다지만 분명히 어떤 사실을 얘기를 해줬을 거야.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와이프 그 이모분이 어림짐작으로 얘기를 하신 것 같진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이거는 아빠가 들어서 얘기할 게 아니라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눠서, 사실 중학교 1학년이면 소통이 안 되는 아이가 아닌데 얼마나 평소에 아빠가 안 챙겨줬으면은 그 대화하는 것도 아빠가 어려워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서 물어보는 것도 사실 아니지. 얼마나 평소에 관계가 안 좋고 안 좋은 걸 떠나서 얼마나 안 챙겨줬으면
저도 이제 챙긴다고 챙겼는데
아이들은 마음에 이렇게 피멍이 들고 이리저리 아빠 눈치 엄마 눈치 새엄마 눈치 봐가면서 이렇게 괴롭게 몇 년을 지내고 있는데 이거를 아빠가 그 뜻도 모르고 마음도 모르고 그냥 세월아 그냥 어디서 듣는 얘기만 듣고 와가지고 일하고 있으니 부인은 우리 엄마가 하늘에서 얼마나 땅을 치고 울겠어요. 제가 볼 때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 일단 본인 우리 아빠는 제일 첫 번째가 이 첫째랑 이야기부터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얼마나 상처를 갖고 있는지 어떤 마음인지 부모한테 얘기를 하고 싶어도 아직까지 못했다라는 거는 아빠가 너무 하신 겁니다. 이 아이랑 이야기를 좀 하세요. 그 아빠 좀 차려요. 애들 문제입니다. 애들. 오늘 좀 쓴소리 했지만 너무 서운하게 듣지 마시고 정리할 거 조금 빨리 정리할 거 하시고 이모 도움이라도 좀 받아서 이야기도 좀 듣고 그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그러고 또 그래도 또 답답하면 또 한번 연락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